안녕하세요. 무당의 혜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양띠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십일 년생 신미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때가 왔다 이렇게 나와요. 예. 준비한 자 못 이룰 게 없는 그러한 달이다 하시니까 취업, 이직도 좋고 귀인운도 있으니 분주히 움직여가지고 이런 운을 많이 쓰셔야 돼요. 예. 금전 손실, 몸수가 있으니까 교만하지 마시고, 예, 점잖게 있고 진중해야 되며 몸 관리를 잘 하셔야 돼요. 이달에는 예, 가급적 나서지 마세요. 많은 사람들 앞에서. 연인운은 변동수가 있고 서로 조심하시고 배려심을 많이 내셔야 돼요. 그래야지 더 좋은 관계를 유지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싱글은 새로운 만남을 이룰 수 있는 그러한 시기다. 좋습니다. 다음은 칠십구 년 기미생이시네요. 네, 이분은 종잡을 수 없는 마음이 혼란스럽다. 마음을 잡아야 된다. 그러시는 말씀이에요. 자기 중심을 이렇게 다시 잡고 마음을 가라앉혀야 이게 좋은 기회가 옵니다. 이직이나 뭐 취업, 경사도 있고 좋은 결과도 계속 올 수 있어요. 사업가, 자영업자는 힘들다, 힘들다. 그래도 힘들어하지 마시래요. 네, 다가오는 태양에 좀 있으면 눈앞에 펼쳐질 것이다. 그러니까 이분들도 힘을 내시는 게 좋아요. 연인운은 새로운 만남이 있고 부부는 갈등이 있으니 내실을 기하고 서로에게 위안을 많이 줘라 하시는 거예요. 귀인운이 함께 할 수도 있으니까 준비한 자 귀인운을 받아서 내가 뜻하는 것을 이룰 수도 있다. 술 조심하고 술 잘못 먹으면 사람 잃고 돈 잃고, 예, 그렇게 된다. 몸도 잃는다. 그렇게 하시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육십칠 년 정미생이시네요. 이분들은 바꾸려 하지 마라. 그래, 뭘 많이 바꾸려고 하시나 봐요. 음. 이때는 뭘 하려고 하지 말고 주변 정리를 잘 하셔야 된다. 그런 말씀 같아요. 네. 차도 멀리 가려면 정비를 하듯이 내가 큰 뜻을 이루고 그러려면은 지금 시대가, 지금 시기가 딱 좋은 정비 시기다. 주변에 안 좋은 걸 정리하고 남은 게 있으면 잘 정리를 해라. 그런, 그런 말씀 같아요. 큰 뜻을 이루려면 꼭 그렇게 하셔야 된다. 그런 말씀이에요. 내실과 대인관계에 힘써야 승진이나 재물운도 들어오고 좋은 결과를 얻는다. 그렇게 나옵니다. 연인운은 딴 곳에 눈 돌리지 마라. 그러니까 혹시 딴 생각 품으실 그런 기회가 있으면 자중을 하시고 가족을 지키는 게 최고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싱글은 좋은 분위기에서 새로운 만남이 있을 것 같다. 이렇게 하세요. 자중하고 차분함은 운기의 대가도 받으니까 금전, 귀인의 도움으로 뜻을 이룰 수도 있구나 그러세요. 예, 좋, 좋죠? 큰 것에 욕심을 내지 말고, 음, 부정한 것을 하지 말아야 후환이 없고 좋은 결과를 얻는다. 이분들은 신경성, 음, 몸수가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그런 건 조금 조심하지 않는가. 좀 날카롭게 하지 마시고 힐링을 해서 답답한 게 있으면 좀 푸셨으면 어떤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오십오 년생 을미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큰 산 넘어 행운이 있으니 오르는 것을 힘들어하지 말고 힘들다 힘들다 하지 말고 천천히 순리대로 가면 모든 것이 풀리고 나를 도와주는 귀인도 만나는구나 그렇게 나옵니다. 참으로 힘들어도 좋은 시기입니다. 다 내가 다 안고 간다 그런 생각을 버려라. 귀인도 있으니 마음 아픈 것도 말하고 나누어라. 그래. 음, 그렇지 않으면 몸수가 들어오시니까 네, 온기가 있어 덩어리를 푸셔야 된대요. 노력의 대가를 받을, 받는 시기니까 매사 힘들어도 즐거움으로 받아들이고, 음, 산 조금만 넘으면 이제 평온한 시기가 온다고 하시니까 마음 씀씀이를 너무 긁지 마라. 음, 불덩어리를 내려놓으시라 그런 말이에요. 연인운은 마음이 힘든 거 서로 나누고 그래 깊은 연인이 된다. 혼자이신 분은 누구 소개로 만날 수도 있다 하시니까 좋으시겠어요. 다음은 사십삼 년 계미생이시네요. 네, 이분들은 사막에 오아시스를 만나는구나 하시는가. 참으로 괜찮고 힘든 시기를 넘어서 내가 힘든 부분에 목을 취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재물도 서서히 풀리고 목마름이 가시는 시기다 하시니까 좋죠. 예, 원하는 것이 있으면 기쁜 소식도 있겠다. 구하는 게 있으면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예. 자, 고생한 내 몸 챙기고 이제는 정신도 챙기고 몸도 챙기고 큰 뜻을 이뤄 그 내 몸을 챙겨서 초석을 만들어라 그래요. 연세가 있으니까 그래도 몸 관리를 더 하셔야 된다. 뭐 큰 일을 하실 수 있는 기회가 있나 봐요. 욕심을 접으시고 이럴 때 몸 관리하면서 잠시 흐르는 물처럼 내가 떠 있는 것처럼 이렇게 맡겨도 괜찮다. 음, 그래야 몸수가 없고 좋은 복만 받지 않을까. 예? 안 아프셔야지 좋은 거를 누리시죠. 아셨죠? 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이월 양띠 운세를 봤는데 이분들도 참 좋아요. 네. 진짜 오아시스를 만난 그런 기분이 제가 더 기분이 좋네요. 여러분께서 힘내시고 음, 좋은 운기만 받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